안녕하세요, 아옹이티비의 아옹입니다. 오늘은 또 무엇을 할 거냐? 최근에 쉐어님이 올리신 영상들 다들 아시나요? 보물찾는 해적이라고 스켈드 맵, 우주선 맵에서 한 꿀자리가 있다고 합니다. 인포, 인포 찾는 꿀자리가 있던데 그것도 저를, 저도 또 하고 싶어서 이렇게 또 가져왔고요. 아이디도 똑같이, 똑같나 이게? 똑같나 모르겠는데 비슷하게 보물찾는 해적 이 아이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쉿, I'm, I'm 크루원. 자, 크루원 걸렸고, 이게 설마, 설마 일단 이것부터 먼저 하고, 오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어. 자, 여기 서 있으면 꿀자리로 갑니다. 똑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빨강님 들어가셨고, 은두님이 위에 계시거든요. 어, 왜 눌러주셨지? 핑크님 왜요? 초록님은 갑, 갑자기 왜요? 초록님, 핑크님 안 긁을 수도 있지. 그거 가지고 그러면 어떡해요? 여러분, 이런 걸 보고 감추라고 하는 거예요. 감추. 저런 안 긁은 거, 저 안 긁은 거 가지고 뭐라 그러면 감추예요, 감추. 일단 스킵이 된 채로 끝났고, 자, 이, 저 확시 보여줄 거예요, 확시. 다들 보러 올 건데, 보라님, 잠깐만, 저기, 오케이. 보, 어? 보파예요, 저기. 보파. 보파. 설마 여기서 파랑님이 킬하실 리가 없겠지. 보파인데 솔직히 파랑님이 여기서 킬을 하시겠어? 오케이. 킬 안 하시고, 저도 일단 이거 긁을게요. 민핑 있고, 초록님 파초빨.
핑크님 또 왜요? 참고로 저 확시 보라님이 봐주심. 거참 생사람 잡네. 보라님 제 말 맞죠? 아니 왜 생사람을 잡으시지? 아니 진짜 여기 트롤이에요? 핑크님 트롤 같은데? 잡으려는 의도는 이- 있어 보이는데 핑크가 왜 트롤이냐? 아니 감출을 하시면 어떡하십니까? 저 공통 미션도 하고 확시까지 있는데 의심하시면 안 되죠. 자, 여러분, 이, 이제 저는 그 보물 찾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. 뭐요? 자, 이제 저는 다시 그 자리로 돌아가도록 하겠... 아! 아, 가려고 하니까. 아, 가려고 하니까 창고문 닫혔어. 촉. 자, 다시 한 번 더 보물 찾도록 하겠습니다. 핑크님 저기 계신 거 확인했고, 민트님 확실히 확인했고, 얼른 얼른 얼른. 민핑, 민, 민핑 오른쪽 동선이에요. 어! 아, 뭐야, 저, 저, 저기 보랑, 보랑 파랑 누가 있었던 걸로 기억한데. 어, 저기, 저기, 저기 파오. 오케이. 저 핑민 저기 있는데 뭐가 좀 수상한데, 여기 보라 들어가셨고, 여기서 보물 계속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기다리는 자가 승리한다. 여기서 밴드 타는 것까지 다 보이잖아요. 일명 삼거리 맵. 삼거리 맵에 삼거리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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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수상하다.
강태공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못, 못 참겠다. 일단 여기 미션 하나 하고. 어, 뭐야. 오! 형님 왜요? 네, 빨강님. 이거 일단 잡아야 하고요. 잠만, 이거 인포 두 명이고 민트님이랑 저 확시거든요? 잠만. 아, 근데 민트님 죽으셨네? 아, 잠만. 여러분, 아까 핑크랑 민트랑 오른쪽 중절이. 여러분, 제가 어! 파다! 파랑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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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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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킵해버렸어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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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족치겠네. 씨. 여러분, 제 감출일지도 몰라도 얘 지금 파랑 빨입니다. 이 상황에 멈추, 이 상황에 뭉치래. 아, 봐봐봐봐봐봐, 이거 하잖아, 이거. 잠만, 잠만. 아씨. 어, 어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. 아! 아우, 파랑 맞았어. 아우, 파랑. 까비. 아. 자, 여러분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자, 그러면 해적, 보물찾는 해적 이 탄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이만 안녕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이제 진짜로 안녕.